사랑하는 성도여,
기도로 능력받아 영혼구원 실천하는 달. 4월 셋째 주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누가복음 10장 27절 말씀. 대답하여 가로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10장 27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야 할 사명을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대답하여 가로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 대답이 뭐냐? 예수께서 지금 스스로 선한 자가 주님께 물을 때 바로 율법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뭐라고 하느냐고 물을 때 이와 같은 대답을 합니다. 근데 과연 우리도 이렇게 대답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사랑할 수 있느냐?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왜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했느냐? 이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보면 우리 자신들이 이렇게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는 우리 양심이 용납하지 않는 부분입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원수 되었고 하나님의 진노의 자식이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을 도전한 죄값, 불순종한 죄값, 하나님의 은혜로 살면서도 하나님을 망각하며 무시한 죄값, 하나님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죄값, 이 죄값을 우리는 병들고 가난하고 저주받고 수없는 사건, 문제, 상황 속에 살다가 결국은 목숨이 끊어지는 그날 저 멸망의 지옥에서 영원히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기 품속에 있는 아들을 예수를 보내서 인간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순종한 사단적인 죄를 짊어지고 죽어서 우리를 구원한다는 사실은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내가 마음을 다 한들 어떻게 하나님이 아들을 이 땅에 보내서 십자가에 죽여 내 죄를 담당한 만큼 할 수 있겠으며, 어떻게 목숨을 다해서 제약된 목숨, 어차피 살다가 자연수명이나 병들거나 사고 나면 죽을 목숨, 이걸 다 한다고 하나님이 마음을 다해서 자기 독생자를 보내서 십자가에 죽인 만큼의 분량이 내 목숨을 100번 내준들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힘을 다 쏟고 모든 것을 총동원해 쏟아붓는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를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멸망에서 파멸에서 구원한 이 어마어마한 것을 우리가 갚을 수 있으며 그 은혜를 표현할 수라도 있겠습니까? 우리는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어떤 의지를 다해서 변함없이 뜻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한다 할지라도 우리 자신들이 참으로 우리 의지가 70년, 80년, 100년이 다 투자한다 할지라도 갚을 길 없는 은혜입니다. 이 큰 은혜 앞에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마음을 다하는 것뿐이요, 목숨을 다하는 것뿐이요, 힘을 다하는 것뿐이요, 뜻을 다하는 것뿐입니다. 그 이상의 우리는 더 할 것이 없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아들로 우리를 구원하신, 십자가로 구원하신, 죽음으로 구원하신, 피 쏟아서 구원하신 그 큰 은혜를 우리는 갚을 수도 없고 갚을 길도 없고, 우리는 감히 이 은혜를 알고 있다는 고백 이상의 다른 것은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주를 위해서 100번 순교한다고 한들 어차피 우리는 죽을 목숨입니다. 우리는 죄 아래서 죽어서 지옥 갈 목숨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죽으셔서 내 영혼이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하신 은혜, 죄값을 갚으시고 마귀 사단 귀신의 세력에서 해방시키시고 사망의 세력에서 해방시키고 절망과 멸망과 지옥의 세력에서 해방시킨 것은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해방뿐이 아니라 영생과 천국을 주셔서 그곳에서 영원히 살게 한 축복, 어마어마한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내가 마음을 100번 다한들, 목숨이 1000개를 내는들, 내 힘을 천년 말년 합친들, 내 뜻을 변치 않냐고 주 앞에 쏟아분들 갚을 길이 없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알면 알수록 내가 주를 위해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도 아쉬운 것은 갚을 길 없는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은혜를 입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고 알고 그 은혜를 가지면 마음을 다할 수밖에 없고 목숨을 다할 수밖에 없고 힘을 다할 수밖에 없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그 이상으로 사랑했으니 뭐 주님의 하나님의 아들의 목숨과 우리 목숨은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흙으로 만들어져 죽으면 흙이 되는 목숨이요. 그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그는 하나님 자신의 목숨, 영원히 사는 목숨이신데 어떻게 비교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참으로 마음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되 내 인생을 쏟아부어 주님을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모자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할 줄 아는 것이 인간의 양심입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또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은 이 세상에서 내 몸보다 소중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주님은 자기 몸, 자기 목숨을 십자가로 내놓고 나를 사랑했듯이 내 이웃을 그렇게 사랑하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우리는 내 몸을 얼마나 챙깁니까? 내 몸에 대해서 얼마나 아낍니까? 내 몸의 고통을 해결해 보려고 얼마나 몸부림을 칩니까? 내 몸이 고통 안 당해 보려고 미리미리 얼마나 준비합니까? 내 이웃을 그렇게 사랑하라 하는 말은 내 이웃이 하나님이 아들을 통해 사랑하신 십자가의 피의 공로를 모른다면 얼마나 절망적이냐. 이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는 내 목숨을 다 바쳐서 이웃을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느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 제자들은 바로 이웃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자기 목숨들을 다 초개같이 버리고 순교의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왜 그렇게 죽도록 이웃을 사랑했을까요? 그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아들을 통해서 십자가로 죽으셔서 죄값을 갚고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를 모르는 그들에게 여러분도 우리처럼 예수를 알고 믿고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받읍시다. 예수 생명으로 삽시다. 이 소식을 전하는 일에 방해자, 말리는 자, 못하게 하는 자, 핍박하는 자들에 의해서 그들은 핍박을 받다 받다 결국은 자기 목숨을 영혼 구령을 위해서 아낌없이 내놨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내 이웃의 영혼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내 이웃의 영혼이 지옥에 가도 방관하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의 부모는 예수 믿고 천국 갈 수 있습니까? 당신 형제는 예수 믿고 천국 갈 수 있습니까? 당신을 만나는 모든 직장의 동료들은 예수 믿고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학우들은 예수 믿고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 믿고 천국 갈 수 있습니까? 그렇지 못하다면 우리는 욕을 먹어도 뺨을 맞아도 우리는 정말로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가 될지라도 예수 믿으세요. 우리 주님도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가 되어 십자가에 달려 내 죄 짊어지고 최고의 행악자처럼 길바닥에서 벌거벗고 죽으시고 날 구원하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 무슨 우리가 전도하는데 체면이 필요하며 무슨 우리가 조건이 필요합니까? 열심히 전도해서 한 영혼도 지옥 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내 영혼이 구원받았다면 그 영혼도 구원받을 수 있도록 내 몸을 투자해서 제자들과 같이 복음 전에 영혼을 살려 이웃사랑을 그렇게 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나가서 주와 함께 복음 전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확실한 표적으로 말씀을 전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전하다가 그들은 순교의 자리에 피를 쏟으면서 목숨을 내놓고 위로 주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다가 자기 생애를 다 끝냈습니다. 이게 사도행전입니다. 우리는 사도행전의 역사와 똑같이 성령으로 위로 하나님을 아래로 이웃을 사랑하다가 우리 인생을 마치고 천국에서 행복하게 영광스럽게 만나는 우리 모든 성도 예수 믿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